네, 안녕하세요. 코인으로 먹고 사는 남자 코막남입니다 아, 오늘 제가 말씀드릴 코인 시바이노 코인이고 이 영상 정말 중요합니다. 지금 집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 지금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시간 기준 12시 넘어가는 새벽 시간에 미국 시장에서 대박 재료가 하나 등장을 하는데요. 이 재료가요. 시장의 불장을 전인할 수 있을 만한 어마어마한 재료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시장은 상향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나오는 조정은 뭐다 폭풍정 전야, 폭 마지막 폭풍이 터지기 직전 개인들을 터는 작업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런 흐름 속에서 우리가 역이용한다라고 한다면 지금이 기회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기회만큼은 절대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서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가지고 나왔기 때문에 오늘의 이 내용들만큼은 꼭 확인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주목해야 되는 가장 큰 모멘텀은 역시나 이 금리 인하입니다. 이 금리 인하 기대감이 시장에 들어와 주게 되면서 뉴욕 증시 즉 주식 시장 역시도 상승을 출발하고 있고 여기에 플러스 중국과 미국의 협상 진전으로 인해서 더욱 더 부각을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이 금리 인하가 왜 이렇게 시장에서 상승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냐 결국에는 금리가 내려오면요 대출을 받는 사람들이 많아집니다. 대출을 받는다라는 건 현금 보유량이 많아진다라는 거고. 그로 인해 이런 위험 자산에 많이 투자하게 되면서 고수익을 기대하게 되는데요. 이런 흐름들이 나와줄 수 있는 게 바로 금리 인하 때문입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위험 자산이 뭐예요? 암호화폐죠? 그런 암호화폐 시장에 고수익을 얻기 위해서 이들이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다는 라 거고, 이 금리 발표가 언제냐? 연방공개시장위원회 FOMC는 16일보다 17일 시장금리를 결정하는 회의를 연다라고 하죠. 즉, 미국 시간 현지 기준으로 16일입니다. 그리고 지금, 오늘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날짜가 언제요? 한국 시간 기준으로 9월 16일이요. 그러면 우리는 9월 16일에서 9월 17일 넘어가는 이 새벽에 발표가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시장이 정말 중요한 시장이다. 이 금리가 결정됨에 따라서 앞으로의 시장 방향성이 결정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금리나 기대감 때문에 뉴욕 증시가 상승 출발을 했죠. 이 영향이 어디까지 오게 되냐? 결국에는 코인까지 오게 됩니다. 이더리움 현물 ETF 9월 16일 보이시죠? 3억 6,110만 달러 순 유입이 지금도 지속이 되고 있고요. 이뿐만 아니죠. 비트코인 현물 ETF 역시도 9월 16일 보이실 겁니다. 2억 5,890만 달러 순 유입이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상태요. 예 그러니까 이런 엄청난 많은 현금을 보유하고 있는 재단, 기관들은 어떻게 하고 있다? 금리나 기대감으로 지금 시장에서도 매수를 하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매수세는 더욱더 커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왜냐? 미국이 최초 현물 XRP ETF를 이번 주내로 출시하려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말 뜻은 뭐냐? ETF가 결국에는 뭐예요? 암호화폐를 주식시장에서 매수매도할 수 있게끔 만들어준 상품이잖아요. 근데 그 매수할 수 있는 게 현재는 ETF가 이더리움 그리고 비트코인이 가장 큽니다. 근데 여기에 XRP까지 이제 나와주고 뭐 솔라나 아니면 민코인, 알트코인까지도 어 현재 시바이노 도지 이런 것도 ETF 출시를 앞두고 있는 상황 속에서 이런 상품들이 많아진다라는 거 뭐예요? 투자자 입장에서는 투자할 곳이 많아진다라는 거고 그로 인해 강력한 매수세가 크게 들어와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런 XRP ETF 어, 계속해서 출시되는 이유는 뭐예요? 결국에는 미국의 금리 인하가 진행이 되고 아까 말씀드렸던 프로세스처럼 결국에는 사람들이 위험 자산을 투자하려는 그 심리가 올라가게 되고 그러므로 인해서 상품을 더 많이 만들어 매수세를 끌어올리라는 그런 전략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금리 인하가 결정되기 직전인 오늘 영상을 보고 계시는 지금이 진짜 마지막 기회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더 나아가 미국 의회에서도 비트코인 준비금 법안 추진하고 있습니다. 뭐 마이클 세일러 톱니 참석하고 있는데 이거는 뭐 추가적인 그러니까 우리가 금리 인하에서 멈추는 것이 아닌 앞으로 다양한 ETF 출시 그리고 미국 의회에서도 비트코인 준비금 법안을 추진하고 있다라는 식의 연결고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지금은 어때요? 금리 인하를 앞두고 있는 시장 상황 속에서 재단과 기관들은 매수를 하고 있고 이들이 매수를 한다라는 건 결과적으로 금리 인하로 나오는 불장에서 차익 실현 매물들을 쏟아내면서 이들이 이득을 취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들이 차익 실현을 하려는 그런 타점을 공략을 해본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좋은 결과를 같이 가져가볼 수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우리가 재단과 기관들이 금리나 타이밍에 맞춰서 나오는 불장에 언제쯤 차익 실현할지, 그러니까 이들이 차익 실현을 한다라는 건 고점 찍고 내려온다라는 거잖아요. 우리는 이 고점 찍기 전에 매도하는 전략을 가져가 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이 언제 차익 실현할 거지 그 일정을 알고 계셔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이 일정들만큼은 꼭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바로 락업해제에 대한 일정인데요. 이 락업해제란 일정 기간 동안 묶여 있던 코인이 자유롭게 거래소에서 거래되거나 전송될 수 있게 되는 시점을 뜻합니다. 주로 프로젝트 팀, 아니면 초기 투자자, 사모 투자자, 재단, 기관 지갑 등이 보유한 토큰의 과도한 시장 유입을 막기 위해 일정 기간 동안 이 매도하지 못하도록 락업을 설정해 두며 그 기간이 지나이 되면 전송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즉, 쉽게 말씀드려서 한 번에 고액으로 매수한 사람들이 한 번에 물량을 풀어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러한 과도한 하락을 만들지 못하게 막아둔 방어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락업 해제에 대한 일정만 잘 알고 있어도 재단, 기관, 고액 투자자들의 락업 해제 물장에 대한 소각에 맞춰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을 예측해 볼수 있게 되는 거고 지금 제 유튜브 영상을 시청해 주시고 제가 활동할 수 있게 도움을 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내가 이 락업해제 일정에 대한 자료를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면에 보이는 번호 참여라고 저한테 문자메시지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앞으로 이 락업해제가 될 코인의 종목과 어떤 재단, 어떤 기관에서 락업을 언제 하게 될지 그리고 얼마큼의 물량이 쏟아져 나오는지 등등 다양한 정보가 포함되어 있는 이 내용들을 확인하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는 내용인데요. 지금 보이는 것 같이 이 내용 안에서는 어떠한 종목들이 그리고 현재 가격이 얼마큼 되고 마켓에서 이 시가총액은 얼마나 되는지 그리고 어떤 기관이 얼마큼의 물량을 언제 소화시키는지에 대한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여기서는 뭐 다양한 정보들도 확인할 수 있어요 지금 펀딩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되고 있는지 그리고 투자처 그리고 VCS 아까 라업펫의 일정이 이 투자랑 벤처투자 이런 사람들이 하는 거라고 했잖아요 그런 기관들이 현재 어떠한 전략을 세우고 있는지에 대한 그런 내용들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는 내용은 아무래도 좀 한정적입니다. 왜냐? 유료결제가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이에요. 게다가 영어로 되어 있고 한국에는 상장되어 있지 않는 그런 코인들까지도 포함되어 있어서 처음 접하신 분들이라면 이 내용을 파악하는 게 굉장히 보기 어렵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직접 제가 유료결제를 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봐야 되는 일정에 대한 내용들은 따로 정리를 해드리면서 이 내용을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2025년 최근에 정리한 이 락오페제 일정에 대한 종목들 이런 식으로 자료들이 보일 거예요. 이 중에 이 트럼프 락오페제 일정 전략을 한번 살펴보시면요. 이런 식으로 자료가 하나 나오게 되고 이 자료를 한번 쭉 살펴보시면요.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컨피셔널 더큐멘트 그러니까 언락 그리고 언제 소각되는지 스케줄에 대해서 정리를 해둔 자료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좀 보시면 이 트럼프 민코인이죠. 그래서 언락 스케줄 언제 언락이 되는지 2025년부터 2028년까지 이런 식으로 정리를 쭉 해드렸고요. 그리고 이 종목이 현재 얼마큼의 종목들을 얼마큼의 물량을 현재 소각을 시켰고 락업폐제를 했는지에 대한 정리를 이런 식으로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살펴보시면. 2025년 4월 18일이죠 이때 첫 번째로 이때 약 전체 4%의 물량이 언락이 됐고요 그리고 4월 20일에도 이런 식으로 언락이 됐고 그 다음에 7월 18일 2025년 7월 18일 보이시죠 이때도 토큰이 역시나 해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내용은 좀안 보이실 텐데 이 내용이 정말 중요한 게 앞으로의 일정 그러니까 지금 7월까지는 나와줬고 그 다음에 2028년까지 현재 얼마큼의 토큰이 폐제가 될지에 대한 내용들 이런 식으로 제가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아무래도 영어로 되어 있다 보니까 제가 보시는 것과 같이 한국어 버전으로 좀 정리를 해드렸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이거겠죠. 앞으로 어떻게 우리가 전략을 세워나가야 될지. 그러니까 주요 락업 폐제의 일정과 더불어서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전략을 언제쯤 어떻게 가져가야 될지에 대한 일정들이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일정들을 미리 알고 있었던 구독자분들은 보시면, 이게 트럼프 종목의 실제 차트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이 차트를 한번 살펴보시면, 제가 1차 락업 일정, 언제라고 말씀드렸죠? 이 내용을 한번 보면, 1차 락업 해제가 언제? 4월 18일에 한번 있었고요. 그 다음에 7월 18일에 있었습니다. 자, 4월 18일, 7월 18일, 기억해 봅시다. 그리고 나서 차트를 통해서 4월 18일 먼저 찾아볼게요. 에이플 18일, 보이시죠? 딱 4월 18일이 딱 이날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락업 해제 이후에 단기간 안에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왔고, 이 상승분이 현재 굉장히 좀 작아 보이지만, 실제로 보시면요, 단기간 안에 얼마큼이 정도의 상승이 나와줬다라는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자, 그리고 그 다음 락업 해제 일정 언제였죠? 7월 18일이었죠? 자, 그래서 차트를 조금 더 크게 놓고, 7월 18일, 7월 18일 찾아보면 딱 이때입니다. 보이죠 7월 18일. 7월 18일 보이실 거고, 그 다음에 7월 18일이 딱 이때입니다. 그래서 이때는 그 전부터 조금씩 상승이 나와주더니, 락업 해제 일정에 맞춰서 바로 단기적인 상승이 나와줬고, 이전과는 다르게 조금, 조금 상승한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도 캔들이 좀 작아 보이지만, 실제로는 며칠 안 되는 기간 동안 이런 상승이 나와줬다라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락업 해제 일정만 여러분들이 잘 파악하고 계셔도, 우리가 좋은 결과를 기대해 볼수 있었다라는 사실을 확인하실 수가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락업 패제에 대한 일정과 해당 자료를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밑에 보이시는 번호 보이죠? 제 개인 번호거든요? 제 번호로 참여라고 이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고요. 옆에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종목들, 종목명까지 같이 보내주시면 더 좋습니다. 그러면 그 코인에 맞는 일정을 확인한 후 구독자분들에게 맞춤형으로 도움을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궁금하실 락업 폐쇄 일정이 있는 코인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시면 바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이 정말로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현재 미국의 스테이블 코인 법안이 이 지니어스 액트 법안, 미국의 하원을 통과하게 되면서 미국을 중심으로 해서 일본 역시, 중국 역시, 홍콩, 그리고 우리나라 역시도 이 스테이블 코인 법안 추진에 나서게 됐고, 그로 인해 앞으로는 정부가 인정한 나라가 인정한 코인들이 새롭게 출시될 예정입니다. 그러면 그러한 코인들은 정부가 인정한 코인들이기 때문에 더 안전하게 투자를 해볼 수 있게 되겠죠. 더 나아가 대기업의 코인이라는 것들도 생겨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삼성코인 그리고 엔비디아코인 그리고 구글코인 이런 것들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이러한 코인들이 시장에 대거 쏟아지기 전에 이 락업폐제 일정들을 전부 확인해 볼수 있는 이 내용들만큼은 지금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이라면 한 번도 놓치지 않고 전부 챙겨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차트를 통해 수급과 흐름을 예측해 볼수 있었고, 여기에 더해 아까 말씀드린 이락업패제 일정들에 대한 내용들까지도 같이 가져가 보신다면 더욱 확률 높은 투자를 해볼 수가 있게 되는 거기 때문에 오늘의 종목에 대한 이락업패제 일정들까지도 꼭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실시간으로 변하는 가격 변동성에 바로바로 바로 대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과 시장에 어떠한 재료들과 이런 모멘텀들이 나왔기 때문에 가격들이 오르게 되는지 내리게 되는지 확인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개인적으로 따로 텔레그램 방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방에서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실시간으로 소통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떠한 재료나 이슈가 뜨게 되면 바로 안내를 도와드리면서 변화하는 가격에 대응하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트럼프 관련해서 관세에 대한 문제라든지 아니면 락업 해제, 소각 일정 혹은 금리에 대한 내용들까지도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 더 나아가 그러한 재료들과 수급들과 일정들을 토대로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면 좋을 만한 종목들 역시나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6월 12일에 제가 3,000분 넘게 계시는 저희 구독자 분들에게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종목에 대한 이제 생각, 매수 매도 손절가에 대한 내용들 공유를 해드렸고요. 이뿐만 아니라 4월 23일에는 버추얼 프로토콜 종목에 대한 내용들도 공유를 좀 해드리면서 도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2026년 초반에도 제가 솔레이어 종목을 통해서 도움을 드렸어요. 그래서 실제로 제가 드렸던 종목들이 어 상승이 나와줬는지는 여러분들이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될것 같고, 그래서 이 방에 계셨던 구독자분들 2025년에도 빠짐없이 계속해서 종목 공유와 시장 상황 더 나아가 영상을 통해 대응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확률 높은 투자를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방까지 한번 같이 입장하셔서 이제는 혼자 하는 투자가 아닌 여기 계시는 3,000분 넘게 계시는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하는 투자를 해보셨으면 좋겠고, 이 방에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 입장이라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시거나 보고 계시는 영상 밑에 더보기란 보시면요. 이런 식으로 링크 하나 달아드렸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게 되면요. 이렇게 창이 하나 뜨게 되는데 여기서 신청코드 코목남 제 이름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서 원하시는 어, 상품, 원하시는 거 클릭해주시면 중복 가능하니까 전부 받아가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연락받으실 번호 남겨주신 다음에 대출 버튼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이 선택한 것들 중, 어 보내드릴 수 있는 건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하고 있는 이유는 저는 한 명이고 여러분들은 여러 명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많은 분들에게 도움을 정확하게 드리기 위해서. 제가 문자로만 하게 되면요. 제가 누락하는 것들도 좀 있더라고요. 하지만 이거는 기록으로 좀 남기 때문에 제가 모든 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 있어서 이 방법을 선택하게 된 것이고, 이러한 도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좀 시드머니를 불려나가실 수 있는 더 이상을 손해 보는 투자만 하지 않으시게끔 제가 도움을 열심히 들려보도록할 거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입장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원하시지 않는다면 제 영상만 시청하셔도 되는데 그래도 이 코인이라는 게 실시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실시간으로 속보로 인해서 급등 나오고 조정 나와주고 이런 식의 움직임인데 실시간이 여러분들이 좀 힘드시잖아요. 아무래도 볼 일이 있고 본업 하느라 차트를 계속해서 보고 있기 힘드시기 때문에. 이러한 실시간 속보들로 인해서 도움도 받아보고 싶다 이런 식으로 매수 매도 타좀 나오게 됐을 때 바로바로 바로 진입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이벤트 참여 한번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